네, 지난 2편에 이어서 오늘 3편에서는 SiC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온세미컨덕터와 ST마이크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온세미컨덕터 어떤 기업인가요? 성장률 목표치가 사실 굉장히 좀 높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자신감의 근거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SiC 매출의 상당 부분은 LTSA라고 불리는 장기 공급 계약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design in이나 design win보다 훨씬 더 강력한 매출 이행을 보장하는 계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LTSA를 체결한 기업들이 온세미컨덕터의 공장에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내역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그나라는 기업은 온세미컨덕터 체코 공장에 4천만 달러를 공동 투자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고, 비테스코라는 기업도 10년 동안 2.5억 달러를 온세미컨덕터 SiC 공장에 직접 투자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바 있습니다.
네.
이렇게 LTSA는 단순히 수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기업들과 파트너십 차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 급락을 했는데 이게 SiC와 사실 연관이 있지 않았었나요?
온세미컨덕터는 10월 30일 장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이때 연간 매출 목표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정규장에서 주가가 20% 이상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번 분기에 SiC 사업과 관련돼서 LTSA 취소 물량이 나오면서 기존 연간 매출 목표인 10억 달러가 8억 달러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기존의 SiC 사업이 굉장히 성장률 높은 사업으로 기대를 받고 있었는데 매출 목표 둔화가 예고가 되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하지만 온세미컨덕터는 이것이 개별 고객사의 일회성 이슈임을 거듭 확인을 했고, 다른 SiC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 실적 발표를 보았을 때 장기 수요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은 크게 변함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22년도에 매출 목표가 2억 달러였는데 사실 23년도에 낮춰 잡아서 8억 달러인 거잖아요. 그럼 4배가 성장한 건데 성장이 둔화됐다라고 <laughs> 보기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이제 그 기대치가 조금 감해진 것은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고성장하고 있는 것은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공정이라든지 아니면 CAPA 확보 차원에서의 혹시 변화 같은 것들은 있을까요?
생산 능력 확대 목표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고, 이번 분기에는 SiC 반도체를 생산하는 3개 공장 모두에서 역대 최고 생산량을 달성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본 지출은 수직 계열화를 위해서 웨이퍼 단에 주로 투자가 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GTAT에서 인수한 미국 허드슨 공장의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2022년에 증설을 시작하면서 웨이퍼 생산 능력을 기존 대비 5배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체코 공장에서도 마찬가지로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웨이퍼 생산 능력을 16배 증가시킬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엄청난 수치네요.
네, 엄청난 수치죠.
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또 한국 부천 공장에서는 2022년 중반부터 올해 10월까지 S5 라인이라는 신규 라인을 증설을 했는데 기존 대비 디바이스 생산량이 약 10배 증가한 생산 capa를 확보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실제로 이 공장들이 충분히 가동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지표는 두 가지, 웨이퍼 내재화율 그리고 가동률 추이입니다.
네.
온세미컨덕터는 웨이퍼 땅과 그리고 디바이스 공정을 수직 계열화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2023년에는 50%까지 내재화율을 높이겠다라고 제시를 한 바 있습니다. 이번 3분기에 한 분기 앞서 이 연간 목표를 달성을 한 바 있고요.
조기 달성했다라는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네.
내년에는 이 웨이퍼 내재화율을 80%까지 높이는 것이 목표인데 마침 내년이 8인치 공정 전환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해입니다. 그만큼 이렇게 50%에서 80%까지 내재화율을 빠르게 높일 수 있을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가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8인치로 공정을 넘어가는 것 자체는 상당히 또 난이도가 있는 이슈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네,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8인치 공정에 대한 언급이 꽤나 많았는데요. 2024년은 8인치 공정 전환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내년 말까지 8인치 웨이퍼의 퀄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해가 될 것 같고, 그리고 2025년부터 실제로 매출이 인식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capa는 공격적으로 증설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그게 실제 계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다음에 8인치 공정 전환에 대해서도 자신감 있게 표명을 했지만 역시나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팀장님이 정리요정 같으신데요? SiC 사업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았지만 온세미컨덕터는 아직 레거시 사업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사업 업황에 따라서 더 주가 변동성이 큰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분기에서 유럽을 중심으로 높은 금리에 따라서 전기차 수요 둔화 우려가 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레거시 차량용 반도체의 가동률을 좀 낮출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이 부분도 실제로 주가 하락에 좀 기여를 한 바가 있고요. 하지만 SiC 사업 자체에 대한 성장성에 대해서는 온세미컨덕터도 굉장히 자신감을 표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분기에 전사 가동률이 70%에서 72%로 늘어났거든요. SiC 공장의 가동률이 높아지면서 이렇게 전사 가동률이 높아졌다라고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향후 수분기 동안 전사 가동률이 60% 중후반대로 유지될 것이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SiC 가동률은 낮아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여러 번 확인을 한 바 있습니다. 다음 기업이 ST마이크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T마이크로의 Key Indicator 한번 짚어볼까요?
CAPA 증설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고 8인치 공정을 언제 전환할 거냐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아직은 본업이 조금 더 중요하다. 전체적으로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아직은 SiC가 성장성은 높지만 작다라는 부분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까지 2017년 기준 이 SiC의 front-end 생산량 대비해서 10배를 넘게 증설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10배요.
또한 이 SiC 웨이퍼의 채용량을 내부적으로 40% 조달량을 맞추겠다라고 이야기한 상황이거든요. 현재까지는 대부분의 웨이퍼는 외부에서 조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수직 계열화와 CAPA 증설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체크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레거시 사업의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증설 자금은 영업현금 흐름을 통해서 충당하고 있다라는 장점도 분명하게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capa는 싱가포르 팹의 증설과 이탈리아 카타니아 지역에 수직 통합된 SiC 반도체 제조시설을 건설을 통해서 확보하려고 하는 예정에 있고요. 카타니아의 신규 제조시설은 2023년 하반기부터 차근차근 ramp-up이 될 예정입니다. 가동 초기에는 6인치를 주력으로 생산할 예정이며 향후 8인치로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2025년까지는 수직 계열화된 공장을 만들겠다라고 계획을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업체들의 로드맵이 유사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최근 소이텍이라고 하는 업체와 이 스마트 SiC 기술에 대해서 인증계약을 체결하면서 공정 전환에도 힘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업체들하고는 좀 다르게 중국의 산안이라고 하는 업체와 중국 현지의 수직 계열화된 SiC 공장을 짓겠다라는 조인벤처 소식이 있었는데요.
네.
지난 2분기에 이 조인벤처 설립을 통해서 8인치 SiC power device fab을 중국 지역에 건설할 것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 중국 업체인 산안에게서 8인치 웨이퍼를 공급을 받아서 중국 내부에 완전하게 수직 계열화된 팹을 소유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거든요. 2025년 4분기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2028년에 모든 증설을 완료하겠다는 공격적인 계획을 제시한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같은 경우에 뭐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 생산에 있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안착이 된다면 이 ST마이크로에게도 상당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더 듭니다.
그러면 ST마이크로의 본업 상황은 어떤가요?
전사 부분에서 SiC 반도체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총 매출이 161억 달러였었거든요. 근데 이 SiC 매출은 사실 7억 달러로 그 비중이 불과 4.3% 수준에 불과했었습니다. 현재 이 ST마이크로의 2023년 연간 매출 guidance가 173억에서 174억 달러 정도 수준이 되거든요. 이 SiC 매출 목표를 10억에서 12억 달러로 올려잡았습니다만 현재 수준은 7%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뭐 온세미와 비슷하게 만약에 전방산업의 수요 둔화로 인해서 전사적인 매출이 하향되면 SiC 반도체 매출이 좀 좋다고 하더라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근 실적 발표에서는 뭐 키 인디케이터와 관련된 유의미한 내용이 있었을까요?
기본적으로 장기 수요에 대해서는 이슈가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분기에도 SiC 고객사가 4개사가 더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네요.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10개가 증가했습니다.
네.
추세적으로 보시면 지난 22년 1분기부터 지금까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SiC 쪽에 있어서 수요 둔화 잘 모르겠는데? 라고 이야기하는 게 사실 저는 크게 틀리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SiC 장기 매출 목표를 또 새로 이야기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총 40억 달러의 CAPEX 투자 자금이 확정이 되어 있는데 컨코를 통해 현재 건설된 SiC 제조시설 CAPA 기준 20억 달러의 매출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28년에서 30년 사이에 50억 달러의 장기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중국의 조인벤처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완공이 되고 나서도 추가 팹이 필요할 것이라는 언급도 했습니다.
네.
그만큼 수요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이 아직까지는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이 건설 시점에 대해서는 아직은 미정했기 때문에 아마 다음 분기 정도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네요. 네.
어쨌든 추가 증설이 예고된 만큼 여기에 대한 CAPEX 투자는 증가할 수 있다라는 부분 정도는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리스크 요인으로서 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온세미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전방산업에 대한 둔화 이슈가 분명히 좀 있기 때문에 guidance로 제시한 전사 실적이 YOY로 역성장을 하는 것으로 좀 나왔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실적 성장이 좀 슬로우해질 수 있다는 부분 정도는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짚어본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세 기업들의 SiC 사업의 공통분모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공급이 수요보다 부족한 상황임에는 이견이 없고, 그리고 design win이나 LTSA 같은 장기 수주 계약을 통해서 장기적인 수요에 대비해서 수주 물량을 확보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수주 물량이 매출로 이어질 수 있게 2024년에 공격적인 공장 증설, 그리고 8인치 웨이퍼 공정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5년부터는 이렇게 증설을 통해서 안정적인 공급망 그리고 원가 경쟁력을 갖춘 기업들의 경쟁 우위가 본격적으로 드러날 것이다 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발간한 보고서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실적 시즌 때마다 이 기업들이 SiC 산업에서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지 같이 확인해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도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차곡차곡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